결혼을 생각하는 거라면 부모가 좀 봐도 괜찮지 않을까? 너하고 그 아가씨만 괜찮다면 말이야.
아,
안 그러니?
예, 뭐, 그렇죠.
조만간 한번 보자. 잘 자라.
여보, 여보 왜 그래요? 여보! 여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 그래요, 정말? 여보, 많이 안 좋아요? 여보, 왜 그래요? 대체 왜 그러는 건데요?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거 라니애미 소리 아니에요?
가만있어. 나애미야! 나애미야! 무슨 일이야?
아버님, 어머님, 그이가 아파요. 많이 아플 것 같아요.
뭐?
뭐?
어머, 동훈아! 쟤 무슨 소란이야? 애미야! 동훈아! 아, 왜 그래?
어머니, 저 무슨 일이에요?
아, 지금 동훈이가 막 토하고 난리가 났어요.
뭐야? 동훈아! 동훈아, 왜 그래?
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애미야! 얘 왜 그러냐?
모르겠어요. 오늘 좀 술을 많이 마시긴 했는데.
아유, 병원에 데려가야 돼, 병원에. 우지 좀 불러와. 우지 좀 불러와. 빨리, 빨리.
네. 오빠, 2층 로스요.
어디야?
제일 가까운 병원으로 가, 제일.
예,
도련님 이쪽이요.
예, 예. 알았어. 나도 같이 가. 당신 집에 있어.
아유, 그래도요. 가서 전화해.
예, 예, 알았어.
응.
네, 다녀.
난이는 또.
아니, 어떡하면 좋아,
또. 또, 또, 또.
괜찮아요? 좀만 참아요.
보호자 되십니까?
네.
언제부터 이랬습니까? 자, 김동훈 씨. 자, 손 좀 놔보세요. 손 좀 놔보세요.
자다가 갑자기 이래요.
저, 혹시 술 마셨나요?
네. 오늘 집안에 행사가 있어서 좀 많이.
에이, 참나.
아, 저기 며칠 전부터 속이 안 좋다고 약을 먹는 것 같았는데.
네, 압니다. 저기, 내과 김정남 선생님 외래 환자라고 했나요?
네. 외래 환자요?
아, 위염이 이렇게 심하신 분이 이렇게 술을 드시면 어떡합니까? 아, 그리고 보호자분은 뭐 하시는 겁니까?
네?
위염 환자를 이렇게까지 술을 드시게 내버려두면 나중에 위천공까지 가서 수술하셔야 돼요.
수술이요?
이제 들어가 봐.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들어가 봐. 일하다 왔다며.
저희 병원에 2달 전부터 다니기 시작하셨네요.
2달 전이요?
네, 초기에는 스트레스성 위경련으로 오셨다가 위염까지 가신 것 같은데 조심하셔야 돼요. 아까 피검사에서 알코올성 초기 간염기가 조금 있는 걸로 나오는데요. 이거 김동훈 씨 술 줄이셔야 합니다. 스트레스도 피하셔야 하고요. 갑자기 수치가 높아졌는데 혹시 최근에 환자 신변에 무슨 일이라도 있었습니까? 일단 주사 맞고 나시면 곧 진정될 겁니다. 정말 보호자분이 신경 쓰셔야 됩니다. 절대 술, 담배, 스트레스 안 되고요. 식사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이대로 방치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저 김영래 씨 차트 좀 준비해요.
어, 의미야. 뭐래?
위경련이래요. 오늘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요.
그래? 아이고야. 아까 제 시장에서부터 술을 웬간히 먹더니. 아니, 그래도 병원에 실려올 정도야?
동훈이가 위가 안 좋았구나.
위염이 좀 있었나 봐요. 약도 좀 먹고 있었고요.
뭐? 약을 먹어? 아이고, 그건 몰랐네. 하긴 뭐 그 녀석 우리한테 무슨 말을 하는 녀석이래야지. 아휴, 참. 놀랬지.
아버님께서 더 놀라셨죠? 저기, 들어가세요. 라니 아빠 지금 주사 맞고 있으니까 다 맞으면 가도 된대요. 제가 있을게요.
혼자 있어도 되겠어?
괜찮아요.
그래, 그럼.
저기, 아버님,
뭐,
죄송해요.
뭐가?
다 저 때문인 것 같아서.
아니야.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는 법이야. 그게 어떻게 너 때문이야.
그래도요.
괜찮아. 다 지난 일이야.
어떻게 당신을 믿어? 당신 같으면 믿을 수 있겠어? 나한테는 할 수 없었던 처남 이야기 그 사람한테 가서는 하고, 나는 본 적도 없는 당신 그림이 미술관에 버젓이 걸려있는데 당신 같으면 믿을 수 있겠어?
당신은 언제나 자기만 생각해. 당신은 항상 당신 입장, 당신 상황, 당신 일만 중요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뻔뻔스럽게 말하고 있는 거잖아. 그럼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니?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내 부모는, 내 딸 라니는 어떻게 해야 하니? 그래도 당신을 아내로, 며느리로, 엄마로 믿고 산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들 앞에 두고 우리가 이렇게 추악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정말 죄스럽고 싫은 사람이야. 알아? 당신이 그 자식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그 자식이 당신을 어떻게 보고 있었는지 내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내가 널 보면서 이 일을 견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 당신 용서할 수가 없어. 상처받은 건 나야. 당신이 아니야. 착각하지 마. 왜? 그만 살고 싶니?